저는 오늘 뉴욕에 갔다 와가지고 여러 가지 사온 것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 제가 우드버리 아울렛도 다녀와가지고 사온 게 옷도 있고 뭐 뉴욕에서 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 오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먼저 이 팔라스 모자를 사왔는데 이렇게 이게 약간 지금 영국의 슈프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슈프림이랑 사이가 안 좋다고도 들었는데 이게 영국에서 58파운드인데 여기서 58불이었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보다 훨씬 싸다. 훨씬까지는 아니고 영국은 이제 환율이 한 1600, 1700원 정도 되는데 여긴 1300원 되니까 여기가 그래도 좀 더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사오시는 게 뉴욕에서 그 글로시 미니 파우치가 뉴욕에서밖에 안 판다 해가지고 이 파우치를 많이들 사오시더라고요, 글로시에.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주거든요. 그래서 선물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제 거랑 동생 거 해가지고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또 글로시 하면 그 키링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LA 한정 키링이라 해가지고 저는 LA에서만 파는 줄 알았어요. 근데 뉴욕에도 있길래 냉큼 집어왔습니다. 제가 언박싱 하려고 아직까지 안 트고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작은 파우치에 이렇게 넣어줘서 주거든요. 이것도 제 거랑 동생 거 두 개 구매를 했습니다. 작은 귀여운 파우치에 넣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열으면 오, so cute! 대박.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엽다. 이걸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귀여운 귀여운 휴대폰이 있어요. 헉, 너무 귀엽다. 닫으면 이렇게 가방 그냥 걸고 다녀주셔도 되고 약간 나 미국 갔다 왔다 그런 느낌? 그리고 뉴욕에서만 파는 이 귀요미 미키, 그러니까 미키인가? 뉴욕이라고 적혀있거든요. 되게 뉴욕에서만 살 수 있어서 되게 뭐랄까? 되게 스페셜하고 또 자유신상 이렇게 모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꼭 사오시면은 약간 뜻깊은 기억이 될 것 같은 느낌? 귀여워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두 개거든요? 제가 쬐깐한 거 샀고 더 큰 게 있는데 쬐깐한 게 더 귀여워요. 그래서 쬐깐한 거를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세계적인 박물관에 왔으니까 기념품 하나는 사줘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에코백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다니려고 배지 두 개를 사왔습니다. 모마에서 이거는 그 달리 작품에 있는 시계를 이렇게 핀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너무 색감도 예쁘고 현실적으로 재현해낸 것 같아서 이걸로 사왔고, 그다음에 이거는 메트로폴리탄에서 메트로폴리탄 외관을 이렇게 만든 배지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자유여신상 노트도 이것도 메트로폴리탄에서 샀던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백지거든요. 아, 백지가 아니구나. <laughs> 이렇게 줄인데 그냥 이렇게 The Met도 적혀있고 뉴욕하면 자유여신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뉴욕 공립도서관 그 샵에 가면 되게 뭐가 많아요. 마그넷도 있고 수첩도 있고 막 엄청 귀여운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 첼시 마켓에서 좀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첼시 마켓에서 구매를 해왔고 케이스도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거 안에 스티커들은 다 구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귀여워요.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이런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 가면 스타벅스 머그컵 많이 사오잖아요. 근데 저는 스타벅스에 뉴욕 적힌 텀블러가 있다길래 그거를 선물용으로도 사고 되게 보면은 한국에서 보면은 뉴욕 막 생각날 것 같고 그래가지고 몇 개를 사왔습니다. 먼저 이렇게 뉴욕이 적힌 텀블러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좀 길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는 살짝 힘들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예뻤어요. 제 눈에 이렇게 뉴욕 적혀있고 자유여신상 손 같은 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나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다른 디자인인데 여기도 뉴욕시티 적혀있는데 이건 살짝 스타벅스가 안 적혀있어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휴대성이 좀 좋아요. 딱 스타벅스 텀블러 사이즈라서 휴대성도 좋고 뭐 이 정도면 여기 뉴욕 적혀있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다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실버 버튼으로 스타벅스가 이렇게 박혀있어요. 다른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약간 포인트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인들 필수로 가는 게 레고 스토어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여기 귀요미 자유여신상 레고 키링을 사왔고 이렇게. 근데 이게 서울 스토어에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약간 사촌 동생들 선물하면 좋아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여신상 레고 조립하는 걸 하나 샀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자유여신상 있고 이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은데 옆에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약간 뉴욕 느낌 가득한 레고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뉴욕 브랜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는 되게 비싸요. 니트 셔츠 하나에 6, 70만 원? 막 그런데 그냥 첼시마켓 걸어가다가 샘플 세일 같은 게 보이길래 그냥 사람들 줄 서고 이러길래 나도 가볼까 하고 그냥 따라갔는데 빈스도 막 니트 한 장에 45달러, 뭐 스커트 하나에 40달러 막 이러고 띠어리도 할인을 하고 있었고 되게 미국 브랜드 할인을 하고 있는 그런 거에 이렇게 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들어가서 득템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뉴욕 우드버리 아울렛에 다녀왔단 말이에요. 그냥 시간도 나고 해가지고 1시간 걸리거든요. 거기가 약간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득템할 게 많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볼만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저는 시간이 좀 나가지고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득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하나만이라도 득템하고 오자 이런 마인드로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의 1순위는 폴로였어요. <laughs> 폴로. 약간 폴친자 같아요. 지금 저 보니까 <laughs> 먼저 1순위가 폴로였고 2순위가 키플링이 싸다길래 키플링이 두 번째 목표였고 세 번째가 디올 주얼리가 그렇게 저렴하다고 해가지고 그게 3순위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2순위인 걸 득템한 거는 이렇게 키플링 가방 두 개를 득템해왔거든요. 되게 컬러도 여러 가지고 두 개에 56불이니까 진짜 저렴한 거죠. 우리나라에서 이거 하나에 10만 원대라고 알고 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근데 두 개에 56불이면 진짜 짱이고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았어요. 백팩도 있고 뭐 지갑도 있고 그냥 고릴라만 팔고 되게 종류도 많았고 사람도 별로 없어서 완전 추천. 그리고 저의 1순위 폴로를 득템을 해왔는데요. 이건 동생 거? 이건 이렇게 동생 거를 구매를 했고 그래서 여성 니트로는 이렇게 두 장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원래도 택에 원가격이 128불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세일을 해가지고 69.99불이었는데 제가 폴로 팩토리에서 날라오는 쿠폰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거기서도 적용이 되는지 몰랐는데 그냥 보여주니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25%가 있었어요. 25% 쿠폰이. 그래서 69.99불에다가 25%또 해가지고 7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대박이죠. 이거 우리나라에서 살려면 20만 원대인데 두 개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하나를 득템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대박 득템해온 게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남자 건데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초록색으로 생긴 거를 득템을 해왔습니다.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49.99불에. 근데 제가 또 쿠폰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25% 할인을 먹여서 5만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초득템한 거. 이거 에코 남성 골프화거든요. 에코가 엄마 아빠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게 에코 골프화인데 아빠가 사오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무려 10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중에 꼭 사와야 될 거 한 3개 정도? 제가 골라보자면 이거 스타벅스, 뉴욕 적혀있는 스타벅스 텀블러 이거는 구매를 해서 가지고 다 한국에서 난 뉴욕 다녀왔어 이런 <laughs> 어? 그래서 그런 기분으로 가지고 다니면 기분이 매우 좋을 것 같아서 스타벅스 뉴욕 텀블러 먼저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뉴욕에서 판다는 미니 파우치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좀 작아요. 작아서 뭐가 들어갈까 싶긴 한데 근데 이걸 또 빼면은 괜찮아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뉴욕에서만 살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를 2순위로 추천드릴게요. 3순위는 약간 이런 뉴욕스러운 문구류들 있잖아요. 이런 노트나 이런 스티커들 이런 거 되게 모아오시면 나중에 한국 가서 공부하거나 다꾸할 때도 뉴욕 생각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순위는 문구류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먼저 우드버리 아울렛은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폴로도 저렴하고 세일하는 거 제가 쿠폰이 있어서 샀던 것도 있는데 또 거기서 쿠폰 10%, 15% 쿠폰을 날려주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해가지고 세일가에 15%까지 하면은 우리나라보다 진짜 훨씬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폴로랑 키플링을 구매를 위해서라도 저는 가는 걸 추천드리고 제 3순위였던 디올 주얼리는 다른 영상에서 뉴욕 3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